아, 저 위쪽에 어떻게 쳐야 되나. 위로 올라간 다음에 hidden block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많이 높은데? 잠깐만. 안다. 안다요. 우! 저 밑에까지 내려가야 될 것 같다. 잠깐만. 아, 제발. 아, <laughs> 이 정도만으로는 안 되나요? 아, 어, 뭐야. 아예 리셋이 안 되나? 뭐지 이거? 예. Hidden block 조심해. Hidden block 조심해. 어이구, 쿠파가 있어. 요. 아, 이게 죽어. 저 음표 블럭이 낮게 점프가 되는 바람에 좀 꼬였어. 아, 걸렸다. 아, 쏘지마, 쏘지마. 예. 와, 근데 방금 꼭대기가 아니었네요. 내 목숨.
Yes. 음흠. 하르토의 스테이지. 아, 이건 살짝 피브레이크 느낌인데? <laughs> 뭐야 이거. 아이, 뭐야? 원래는 폭탄으로 여거를 뚫고 여기 위로 올라가라 같은데 뭐 그냥 가도 되잖아요. What? 좀 위로, 위로 올렸어야 했다. 아이고. 에라이. 가라. Good shot. Good shot. 아, 원래 이게 요시로 불 쏘고 이렇게 한 번에 가는 건가 보네. 아, 원래 이걸 한 큐에 가는 건가 봐요. 요시를 버리면서 요시가, 아이고, 이거 뚜껑이 없어졌네. 그 요시를 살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요시를 데리고 가면 완전 편할 거 아니야. 아, 이거 요시 쉘 점프를 하다가 오히려 망할 각인데 이거. 예. 오후. <laughs> 뭐야 이거. 아니, 거의 피브레이크인데 진짜? 비슷한데? 제가 피브레이크를 안 하긴 했는데 보긴 했거든요. 오케이.
쳇. 오, 안 올라가죠. <laughs> Nice. 거의 피브레이크랑 비슷합니다. 거의 똑같이 흉내냈다고 봐야 돼, 이건. 베꼈다고 봐야지. 버전 쓰리. 어우, 가까워, 가까워. 어우, 가까워. 죽을 뻔했어. 어이구. 이거 뭐 미리 보기인가요? 가 아니라 일로 가야 되는 거야? 어, 미리 보기가 맞네. 이렇게 떨어지는 대포를 밟고. 아. 여우. 예헤이. 어허. 돌아와. 어. 아, 이런. 오케이, thank you. Checkpoint. 뭐지? 잠깐만, 뭔데 이거? 원하는 게 뭔데? 키 스위치를 쳐야 되는 거잖아, 원하는 게. 아하. 좋아, 주니어가 다 처리한다. No. 헐. 여기서 이렇게 프로펠러를 주다니.
아. 아. 이번에는 피 스위치가 딱 내려와 있을 때, 내려가서 밟을 수 있는 위치에 있을 때 내려가겠습니다. 내려간 거보다, 아까 내려간 거보다 조금 천천히. 아, 살짝 빨랐지만 괜찮아. 우, 지나갑니다. 바로 끝나네. Good, good.
Mario number one! Woohoo!
헐. 왜죠? <laughs> 나 좀 많이 죽었는데. Nice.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. 내려가자, 내려가자, 내려가자. 이건 어떻게 지나가? 오케이. 한 번에. 최대한 멀리. 요런 느낌으로 기가 막히게. 어허, 먹고 싶죠? 먹어야 될 것 같죠? 그래야 지나갈 수가. 어휴, 깜짝 놀랐네. 지나갑니다. 이거를 여기서 스프링. 근데 이 파워는 왜 주는 거야? 아, 원래 파워를 내려서 버섯을 먹으려고? 아하. 이거 그냥 스프링 점프를 어차피 하는 거라면 여기서 그냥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Oh, no. 아, 오케이. 예. 지지 각 나오는 느낌인데? 갑자기 피스위치가 쳐져서 쟤네들이 날 덮치는 거 아니야?
What? 저기요? 잠깐만. 스프링이 필요하다. 이게 그러면 스프링을 두 개를 만들어 놔야겠는데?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아마 하나가 더 나오지 않나? 얘 하나 일단 킵해두고. 좋아요. 이게 대포가 보이지 않게끔 살짝 왼쪽에서 갑니다. 살짝 왼쪽에서. 아, 근데 올라갈 때 저 파이어바에 맞을 뻔했다, 야. <laughs> 이게 아니라 애초에 설마 화살 블록 들어오기 전에 콩나무가 있나? 그래서 위쪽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건가? 근데 애초에 스프링을 가지고 가는 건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렇다면 콩나무가 있었어야 되는데, 화살표 블록 전에. 예. 팔십 초.
Oh no!
어허.
Oh no!